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저는 박복순이에요. 칠십육이고요. 서울에 살다가 여기 온 지가 십오 년 됐습니다.
사연에 살아요.
사연에 삽니다.
있으신가요?
네, 이거예요, 이거. 이 막내 아들이 김영일이 군인 가가지고 면회 갔어요. 면회 갔을 때 순대, 또 닭튀긴 거, 초코파이 뭐 세 가지만 해가지고 갔어요. 면회를 갔는데 그 운동장에서 이제 서 있는데 다 내 아들 같아. 보니까 내 아들 올 때까지만 기다리고 서 있는 거지. 시간이 다 인사하고 다 이제 그 군인들 대장이 다 인사하고 그러고서는 이제 왔는데 얼마나 얼마나 울었는지 <laughs> 내가. <laughs> 이제 먹고 또 시간이 짧잖아요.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어, 헤, 이제 헤어지는데 왜 그렇게 또 눈물이 나는지 이놈의 새끼가 우느냐고 가질 못하는겨. 또 뒤돌아보고 또 울고 뒤돌아보고 또 울고. 아, 슬펐지. 면회하고도 끝나고도 올 때도 슬펐지.
음.
어, 보고 싶고. 어, 기억에 남는 거 칠순 때 우리 큰며느리가 수원서 사는데 칠순 잔치를 해줬거든.
그러니까
다 친척들이 모여가지고 먹고 놀고 또 손자들도 다 보고 그랬으니까 그때가 제일 기뻤죠. 칠순 때. 음, 우리 영사아빠 칠순 때는 그때 또 기뻤고, 어, 전부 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먹었으니까 기뻤고.
음.
그리고 이제 헤어졌을 때는 좀 슬, 슬프지 뭐. 아들들 다 가고 손자들도 다 가고 그러니까 그때 좀 슬펐지 뭐. 고생을 했어도 그럴 때 기쁘더라고 나는.
음.
아, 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. 요즘에는 어, 내 남편이 잘해주니까 기쁘고 이렇게 불만 불평이 없어요. 다 뭐 애들도 다 편하게 잘 있고 또 손자들이 또 가끔 전화 오고 안부 전화 오고 할아버지 땡빛에 나가지 마세요. 일찍 들어오세요. 일찍 쉬세요. 그 얼마나 감사해요. 요즘에는 그냥 하루하루 사는 게 즐거워요. 그냥 둘이 다 건강하니까 큰 병은 아프기는 아프지만은 큰 병이 없으니까 병원에 안 들락거리니까 그게 뭐 더 볼 거 뭐 있어요. 팔순, 팔십이 다 돼가는데 지금. 그렇게 살아요. 그냥 즐겁게.
음.
가끔 우리 큰애가 좀 항상 안쓰럽게 생각하거든요. 내가 우리 큰애를 걔가 어려서 이제 할아버지한테 인사 간다고 음, 오다가 엄마 나 기운이 없어 그래. 그래서 에? 왜 기운이 없니? 무슨 애들이 무슨 기운이 없어. 빨리 가. 내가 그랬지. 애가 팍 쓰러지는 거야.
그래서 이제 눈이 그냥 막 뒤덮인 거야. 그래서 막 다니면서 막 택시고 뭐 막, 막 잡았어. 그래서 병원에를 갔어요. 병원에를 갔는데 얘, 얘는 얼른 수술을 안 하면 큰일 난대.
음.
수술을 해가지고 맨날 밤낮으로 내가 뭐 그냥 뜨거운 물에 지져줬지. 그랬는데 이제 이게 피가 조금씩 조금씩 순환이 되더라고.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뭐 다 어른이 됐으니까 옷도 잘 입고 뭐 그다지 펴. 그래서 이제 동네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뭐라 그러냐면은 영삼이 엄마가 착하게 살아서 아들이 이렇게 건강하다는 거야. 내가 서울 살 때 진짜 나는 남하고 싸우는 거를 몰랐어요. 진짜 그 얘기하면 내가 눈물 나. 영삼아, 어, 너는 지금은 어떻게 지내고 있니? 엄마가 궁금하다. 네 뭐 작은 아들, 어, 아니 큰 아들 저거 방학하면 온다더니 언제 올 거니? 어, 좀 빨리 좀 알아 보고 싶다. 사랑한다.